안녕하세요 여러분, 랑권입니다. Hi. 오늘은 제가 무슨 영상을 찍을 것이냐, 바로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이라면 아실 겁니다. 제가 어떤 볼을 가장 좋아하는지. 저는 순한 볼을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드디어 이놈을 구했습니다. 짜잔! 이놈이 도대체 무슨 볼이냐. 제가 페이스북을 보다가 어떤 분께서 옛날 고대 햄머 어떤 볼이냐고 올리는 글을 봤습니다. 제가 그 글을 보고 바로 구매를 하고 싶어서 페이스북 메시지를 남겨서 볼을 바로 구매했습니다. 덤도 안 박혀있고 요렇게 잘 보이나? 요렇게 그냥 no insert no 덤 지공으로 해서 옛날 지공 방식으로 돼 있어서 재지공에서 쓰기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둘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랑권입니다. 오늘 저의 볼링공 지공을 도와주실 김현민 코치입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지금 산남동 토드볼링장에서 지금 프로 샵 운영하고 있고 현재 브런스윅 스텝으로 활동하고 있는 김현민이라고 합니다.
요 고대 햄머 리액티브 볼을 블러킹 그리고 재지공 복원 작업을 해주실 겁니다. 지공이라는 곳은 잘하시는 분이 정해진 게 아니고 여러 군데를 다닌 다음에 자신한테 가장 잘 맞는 곳이 지공을 잘하는 곳이라 저는 생각을 해요. 맞습니까?
네, 그렇죠.
<laughs> 여러 전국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지공을 많이 하다 보니까 잘 맞는 이렇게 지공사분을 만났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옆에 코치님과 함께 복원과 블러킹 작업 그리고 재지공 작업까지 한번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이 플러깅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뭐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은 깨지지 않게, 그리고 볼 표면, 그러니까 지공이 되지 않은 면하고 지공이 된 면하고 최대한 맞을 수 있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작업 자체가 여기 이렇게 보시면 예전에 덤이 없이 이제 지공을 해서 이제 손을 안 아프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라운딩 처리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제가 plugging을 많이 해보고 제가 배울 때도 라운딩 친 거에다가 그대로 귀찮아서 그냥 작업을 하면 깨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재지공을 수차례 또 받아야 되고, 그러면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그렇고 자기 볼에 대한 이미지가 계속 안 좋아지니까 최대한 한 번 해줄 때 좋게 깔끔하게 해주는 거를 좀 많이 해서, 귀찮아도 저는 라운딩 작업이 돼 있으면은 이거보다 좀 더 큰 드릴을 이용해서 라운딩 된 부분까지 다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지금은 그 작업을 일단은 먼저 시작할 겁니다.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지공을 지공기로 먼저 옮겨서 먼저 살짝 작업을 해줄 거예요. 최대한 맞춰서 할 수 있게. 너무 깊게 내리는 건 아니고 그냥 겉에만 살짝 plugging 하는 자리만. 너무 깊게 내릴 것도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 확연히 차이가 보이죠? 라운딩이 됐던 부분과 이 부분.
네네네. 아,
그래서 이 반대쪽으로 깔끔하게 잘 되죠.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plugging이라는 거는 화학작용, 그러니까 레진에 이렇게 밀고 올라와 이렇게. 근데 끝에 라운딩이 쳐져 있으면 그래서 밀고 나오면서 라운딩 쳐진 부분이 잘 깨지는 경우가 많아서 바로 뚫어서 날카롭지만 만져보면 그런 꺼끌꺼끌한 그런 면들이 굉장히 많이 없어요.
아, 음.
예.
확실히 라운드 부분이 사라졌네요.
예, 사라지고 이렇게 하면 좀 더 깔끔하게 plugging이 될 수 있죠. 이 옆에 작업하고 있는 것처럼 이제 plugging액을 부을 건데 여기만 찰랑찰랑하게 부으면 끝에까지 동그랗게, 이거 지금 구잖아요, 구.
아, 그쵸, 그쵸.
저희가 구기 때문에 여기로 맞추면 여기가 셀 거고 여기에 맞추면 여기가 모자랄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덮어줄 수 있게 킥댐을 이용해서 위에다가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흘러넘치지 않게.
흘러넘치지 않게 방지해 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걸 살짝 늘려서 이렇게 해서 붙여주고 같이 작업을 다 동시에 할 거예요. 보통은 예, 그쵸, 그쵸.
엄지랑 중약지랑 같이요?
보통은 따로 작업을 하는 경우가 좀 있는데 요번 같은 경우는 컨텐츠도 컨텐츠고 대부분의 볼러들이 좀 바로 볼을 사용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올려서 이렇게 해서 맞춰주는 거예요.
네. 그쵸, 그쵸, 그쵸.
이런 이유는 이게 구기 때문에 아까랑 똑같이 마찬가지로 여기다 붓고 여기다 부으면 조금씩 모자랄 수 있으니까 여기에 입구를 만들어주고 스카치 테이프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그냥 위에다가 뚜껑 씌우듯이 덮어줄 거예요.
아, 아, 네네. 아,
잠시 후.
좀 많이 저어줍니다.
기포.
지금은 부어도 될 것 같아요. 보통 할 때는 동영상 하나 보고 하는데,
네. 네. 오, 이쁘네요. 킥댐 안에 꽉 차게 붙는 건가요?
그쵸. 그리고 이렇게 기포가 올라오잖아요. 뽀글뽀글.
네네네.
이게 다 찼다고 손 놔버리면 안 돼요.
네.
더 안으로 밀려 들어갈 수 있어요, 액이. 그럼 이제 다 됐다!
아,
그리고 뒤돌았다가 이제 다음날 왔는데 한참 더 들어가 있는 경우가 생겨요.
아, 엄지, 엄지.
그렇게 하고 엄지 같은 경우도
아, 저 안으로 타고 들어가게.
네, 신중하게.
천천히. 진짜 영상 때문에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코치님 같은 경우에는 매번 이렇게 하시는 거 제가 눈으로도 봤거든요. 진짜 다른 지공사분들이 뭐 자기만의 노하우가 있고 자기만의 경력이 있으니까 스타일이 다 다를 수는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김현민 코치님이 지공이나 이런 복원 쪽에서 진짜 최고라 생각합니다. 볼링도 잘 치시잖아요.
요즘 연습을 안 해가지고 큰일 났어요.
<laughs> 아, 국대 출신입니다. 국대 출신. 조만간 제 영상에 한번 나와주세요.
야, 예, 저는 뭐 불러주신다면 언제든지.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저는 뭐
김현민 코치님 볼 치시는 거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진짜 잘 치세요. 자세도 진짜 독보적이고 너무 잘 치셔가지고 진짜 조만간 꼭 제 영상에 꼭 섭외하겠습니다.
같이 치킨 내기라도 한번.
아, 치킨 내기 좋죠.
치킨 내기라도 한번.
<laughs> 그러면 이 볼은 제가 넉넉하게 내일 모레쯤에 다시 재지공하러 오겠습니다. 내일 모레 옆에 계시는 김현민 코치님과 찾아뵙겠습니다. 네, 퇴근을 하고 이렇게 지공을 하러 토드볼링장으로 나왔습니다. 보다시피 지금 락을 하고 있어서 힘든 상황이에요. 코치님을 뵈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지공하러 왔습니다.
예. 네, 이제 오늘은 커팅하고 이제 plugging이 잘 돼서 샌딩 작업을 해서 이제 볼을 뚫을 거예요.
아, 샌딩.
센터봉을 통해서 센터를 맞춰놓은 상태예요.
아, 지공기의 센터를 맞춰놓는 거예요?
네, 지공기의 센터. 왜냐면은 자주 쓰다 보면 틀어지기 때문에 plugging guard 이제 안 튀게.
안 튀게.
예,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지금 그쵸.
아, 거기다가 집어넣는 거구나.
그럼 이제 지금부터 이제 plugging 작업을 하는 거예요. 세게 내리면 볼이 튈 수가 있으니까 살살 그냥 쭉 천천히, 너무 급하지 않게.
저도 지금 이 작업은 처음 봅니다. 오, 깎여 나가고 있... 이거 vacuum을 통해서 지금 빨아들이고 있어요. 먼지가 튀어나가지 않게 바로바로 빨려들이게 이렇게 하고 있어요. 신기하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에어를 빼고 일반 커터칼이에요. 커터칼 날이에요.
아,
안 밀리는 면이 있어요. 밀리는 면 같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너무 많이 긁어내면 볼이 흔히 짱구라고 그러죠.
아, 네.
그럴 수 있으니까 이거 만져보고 괜찮으면은 이 끝이 아니라 이게 보면 600 페이퍼예요.
네.
600 페이퍼인데 샌딩기에 돌리기 전에, 왜냐면 그냥 돌려도 돼요.
네. 네네.
귀찮아서 그냥 돌리는 경우도 간혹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일단은 볼이 깔끔하게 안 나오고, 일단은 이걸로 이 기스난 부분을
아, 아,
한번 이 근처를 다 까주는 거예요. 이렇게 동그랗게 균일하게 깔끔하게 티가 안 나게 작업이 되죠.
좋습니다.
이 패드 하나에 한 볼 한 5개? 6개?
오, 그렇게나 많이 샌딩을 돌릴 수 있어요?
네, 5개? 아, 근데 우레탄처럼 너무 표피가 강한 볼들은 뭐 많이는 못하고 한 3개?
여러분, 이것이 바로 샌딩을 작업하는 기계입니다. 샌딩이라는 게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샌딩을 약간 어떻게 표현해드리면은 시청자분들이 좀 알아듣기 쉬우실까요?
여러분들 성형외과에서
네.
박피하시죠? 이게 한번 걷어내시죠? 그 작업하는 거예요. 그 작업.
살짝 완전 뭐 깎아내는 건 아닌데 약간 살짝 벗겨내.
네, 깎아내는 것까지는 아니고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 뭐 이렇게 여드름 나서 좀 마모된 데도 있을 거고 피부가 좋은 데도 있을 거고 균일하게 이제 맞춰서 하면서 이제 뭐 기스도 제거하고 뭐 여드름도 날리고 뭐 피지도 날리고 이러면서 볼을 조금 더 이제 깎아내서 안쪽에 있는 피부를 이제 올리는 그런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좀 편하세요. 그리고 폴리싱 같은 경우는 이제 광 작업, 막 로션 바르고 스킨 바르고 이렇게 해서 영양 주는 작업.
광작업.
코치님의 명 강의를 듣는 동안 벌써 샌딩 작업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1차 작업 마무리, 2차 작업.
아, 1차 작업 마무리. 근데 제가 여태까지 맡겼던 샌딩은 여기서 끝났는데.
네. 이거는 천방.
<laughs> 그러고 보면은 우레탄 볼에 폴리싱을 입혀서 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그렇게 원래 써도 되는 거예요?
볼 표면 같은 경우는 뭐 자기한테 맞게 사용하는데 우레탄은 표면이 거친 맛으로 사용하는 볼이라
네. 네. 그쵸. 저도 그 생각은 하는데.
폴리, 아 그런 경우는 있죠. 하우스 패턴 자체가 워낙 짧고 드라이가 바깥쪽에 워낙 세고 그러면은 드라이 전 쓸 수 있다고 봐요.
네.
나는 2번 스팟를 너무 쓰고 싶은데 2번이나 막 한 12쪽 막 아니면 막 8쪽 7쪽을 쓰고 싶은데 reactive 볼로는 답이 없고 우레탄 볼로 쓰자니 너무 돌아서 폴리싱을 하는 경우는 있죠.
아, 그쵸.
네.
아,
근데 그러기엔 이미 그런 류의 볼들이 좋은 볼들이 워낙 많아서 굳이 우레탄을 폴리싱 하는 것보다는 저는 다른 볼을 뚫으라고 많이 추천을 드려요.
그쵸.
추천을.
그쵸.
강요는 안 하고 추천만.
지금 이거 다 왜 빼신 거예요?
이제 이거 다이아몬드 휠로 이게 바꾸려고, 요걸로 바꾸려고. 이게
이게 다이아몬드 휠이요?
네, 다이아몬드 패드가 쓰는 거예요.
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 패드를 못 봤어요. 근데 이게 있는 프로 샵이 많지가 않대요.
보통은 잘 안 들여다 놓죠. 선수 지공들이 주다 보니까 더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는데 순전히 거의 선수 애들 때문에 구비를 한 거예요.
네.
이제 만약에 동호인분들인데 이제 뭔가 볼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뭔가 좀 그런 이게 좀 조예가 깊으신 분들, 나는 이렇게 사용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간혹 그런 분들 때문에 이러면 좀 더 외피가 좀 더 고와지고 쓰기도 좋아. 마찰도 또
여러분 들으셨죠? 청주 산남동 토드볼링장에는 다이아몬드 휠이 있습니다. <laughs>
하는 이 옛날에 이런 나오는 이제 고대게 허연 이제 우레탄 허연 느낌, 예, 이제 말라 올라오면서 이게 되는 거예요.
네, 허연 느낌. 네. 고대 우레탄들을 막 그런 느낌. 네네네.
이렇게
오. 이거 우레탄 많이 보신 분들은 이거 뭔지 아실 거예요. <laughs>
이러면 이제 처음에는 하는데 이제 조금 더 치면 이제 순해지면서 마찰이 일단 많이 나올 거예요.
그쵸. 저 같은 경우에는 코치님한테 지공을 해가지고 코치님께서 피치라 해야 되나 레이아웃이라 해야 되나.
피치나 그렇고 PAP나 다 이런 걸 알고 있으니까 정확하게 이거. 그리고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기존에 뚫렸던 자국이 있고 하기 때문에 이제 그 자리 그대로 위치해가지고 이제 밸런스 홀만 작업을 할 거예요.
네네네. 네.
랑권씨 같은 경우는 지금 약지를 조금 더 올려서 뚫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지공 시작합니다.
아, 우레탄 냄새.
<laughs> 그랬다는데.
네.
촬영하면서 진짜 딱 제대로 보니까 습한 실수는 진짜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드릴도 두 가지를 써서 일부러 평드릴로 맞추고 삼각 드릴로 뚫고 확인하고.
한번 살짝 대놓고서 확인하는 건가요?
네. 제 거면 아이씨 이러고 마는데
네.
손님 거니까.
그렇죠. 와, 지공이 완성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insert를, 오발 insert를 사람들이 많이 좋다고 쓰는데 저는 좀 저한테는 안 맞아가지고 GNS 거 요 보라 색깔 25, 23 사이즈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립을 잡으면 이렇게 칠 수 있게.
딱 제가 좋아하는 그림이네요.
예. 그래서 하고, 그리고 이제
내일 빨리 굴려보겠습니다.
우리 프로샵 시그니처
아, 이거 전 시소백 다 이거밖에 안 씁니다, 저는.
두꺼운 시소백.
<laughs> 한번 보여주시죠, 그 마크 부분.
이게 타이거 볼링이라고 서울에서 차재현 코치님께서 따로 만들으셔갖고 저한테 보내주시는데 이게 두꺼워서 좋아.
와, 맞습니다.
잘 늘어나.
네, 저 같은 경우도 이거밖에 안 써요, 시소백을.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코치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이거 뭐 지공비는 뭐 어떻게 할까요?
정비야.
네.
나중에 커피 한잔 청년 그 20대 대회?
네네네.
거기서 상금 따면 밥 사고, 상금 못 따면 여기 와서 하루 알바해.
<laughs> 아, 네.
내가 <laughs>
아, 네, 그거는 알겠습니다. <laughs>
여기 와서 하루 알바해.
청주시 산남동에 위치한 토드볼링장이에요. 김현민 코치님 꼭 찾아오셔서 지공 한번 해보세요. 제가 보증습니다. 진짜 장난 아닙니다.
놀러 오세요.
<laughs> 놀러 오십시오.
놀러 오셔도 돼요. 지공 안 해도 돼요.
네, 맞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공을 해봤는데 앞으로도 많은 볼들을 지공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볼 리뷰도 해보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볼도 제가 많이 많이 실험 삼아 마루타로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코치님, 제 영상에 나와주실 거죠?
네. 네, 다음에 한번 열심히 치는 걸로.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하고 이제 조만간 볼 테스트, 볼 리뷰 영상으로 한 번 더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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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